오래간만에 산 타러 왔습니다. 되게 오래간만에 왔는데 이쪽 용암동에 있는 운동초등학교 앞에서 출발을 해서 오늘 상당산성까지 가볼 생각입니다. 처음 이쪽으로 가보는 건데 얼마나 걸릴지 모르겠지만 한번 열심히 산을 한번 타보겠습니다. 화이팅! 한 1km 정도 왔는데 청주 마라톤 산악코스가 있나 봅니다. 이쪽으로 산악코스인가? 한 1km 정도 온 것 같은데 뭐 아직까지는 그냥 산책로 온 것 같습니다. 자, 이쪽으로는 아파트, 대성 베르힐즈인가? 자, 이쪽 앞에가 이제 청주 동남지구 있는 데인데 이쪽 산 옆으로 다 아파트고 아직까지는 뭐 힘든 것도 없고 계속 이렇게 산책로처럼 그냥 계속 가고 있습니다. 이쪽 왼쪽도 다 아파트고 이쪽 오른쪽, 오른쪽도 다 아파트고 이쪽 왼쪽도 다 아파트입니다. 동남지구입니다. 자, 이렇게 오다 보면 도로가 있어서 이쪽 위로 건너서 계속 이쪽 산으로 산 타러 갑니다. 여기는 칸타빌, 이쪽이 파밀리에하고 여기 뭐였더라? 하여튼 계속 아파트가 들어서고 있습니다. 산은 아직도 시작도 안 한 것 같습니다. 산성 가려면 아직 한참 더 가야 될 것 같습니다. 표지판이 나왔습니다. 표지판. 저는 낙가산 쪽으로 해서 그 다음에 어디지? 하여튼 계속 산성으로 가보겠습니다. 표지판이 있는 데서 조금 더 올라오면 이렇게 신기한 게 있네. 여기만 잠깐 신기한 게 있고, 자, 이쪽으로 해서 계속 낙가산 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청주는 이제 단풍이 드는 것 같습니다. 아, 여기 삼순환도로 있는 데인데 여기서 길 한참 헤맸습니다. 어디로 가야 되는지 몰라가지고 고모부한테 전화해서 길 찾았습니다. 이쪽으로. 이쪽이 맞는 것 같은데, 아, 참 진짜 어이없습니다. 표지판도 없고 뭐 아무것도 없고. 근데 이쪽이 맞나? 맞는 건가? 아, 참. 여기서 지금 삼순환로 공사하고 있는 데고, 이쪽 밑으로 굴다리 밑으로 해서 빠져나와가지고 지금 계속 올라가고 있습니다. 길이 맞는지 아닌지 표지판이 없는데 일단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낙가산까지 2.3km 남았습니다. 표지판이 이렇게 돼 있는데 이쪽은 김순희 양궁장, 이쪽 월호동이랑 낙가산이랑 같은 방향으로 돼 있는데 이쪽 길이 하나 있고 이쪽 길이 하나 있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쪽으로 가야지 낙가산으로 갈 것 같습니다. 아, 오늘 처음 오는 산이라 계속 길이 조금 헷갈리고 있습니다. 제대로 산성까지 갈 수 있을지 모르겠습니다. 이쪽 길로 계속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단풍이 멋지게 들었습니다. 아, 아까 길 찾느라 좀 고생했는데 이쪽 길이 맞는 것 같습니다. 아, 참. 아직까지 힘든 거 없이 계속 가고 있습니다. 자, 부지런히 올라가 보겠습니다. 아, 아까 표지판에서부터 오르막이 조금씩 세지기 시작했습니다. 아, 여기도 오르막이 장난이 아닙니다. 여기 계속 올라가야 되는데 아까 표지판에서부터 오르막이 힘드네요. 계속 올라가 보겠습니다. 낙가산 정상까지 0.4km 400m 남았습니다. 400m. 아, 지금 1시간 50분, 1시간 50분 산 타고 있습니다.
아까 그 순환로 공사하는 데서 길 좀 헤매고 왔는데 1시간 50분 산 타고 있고, 낙가산 정상까지 한 2시간 걸릴 것 같습니다. 이제 한 400m 조금 안 되게 나왔는데, 만만히 봤는데 오래간만에 산에 와서 그런지 힘이 많이 듭니다. 뒤꿈치에 물집도 잡힐 것 같고, 그래도 끝까지 끝까지 힘내보겠습니다. 저 위에가 정상인 것 같은데 계단이 있습니다. 계단. 계단 올라가야 정상인가? 계단 힘들어. 일단 끝까지 한번 올라가 보겠습니다. 낙가산 정상 도착. 1시간 55분 걸렸네. 낙가산 정상 처음 올라와 보는데 경치는 되게 좋네. 이쪽에 청주 시내가 다 보입니다. 이쪽에 청주 시내 다 보이고, 이제 이쪽 낙가산에서 저쪽 겉대산, 여기서 겉대산까지는 1.4km, 상당산성까지는 3.9km. 오늘 목적지는 상당산성입니다. 일단 상당산성까지 이쪽 계단에 보면 써져 있습니다. 상당산성까지 3.9km. 일단 겉대산까지 계속 이어서 가보겠습니다. 겉대산 1.4km. 겉대산으로 출발. 낙가산에서 한 20분 정도 왔는데, 겉대산입니다. 겉대산. 여기 겉대산 패러글라이딩 뛰는데 여기서도 패러글라이딩을 뛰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한 20분 정도 와서 겉대산 정상에 왔고, 여기서 물 한 모금 먹고 이제 상당산성으로 이동하도록 하겠습니다. 여긴 겉대산 활공장 패러글라이딩 뛰는 곳. 자, 이쪽으로, 자, 계속 이어서 산성으로 가보겠습니다. 자, 겉대산에서 조금 내려오면 화장실 있고, 이쪽으로는 저 패러글라이딩을 타기 때문에 차가 다니는 길, 이쪽은 등산로. 자, 이쪽 등산로로 해서 계속 갈 건데, 여기 조금 내려오면 여기 유적지가 하나 있습니다. 못 들어가게 막아놨고, 겉대산 봉수지라고 유적지가 하나 있습니다. 여기 불 피우던 곳 들어갈 수 있나? 봉수 올리던 곳. 이렇게 올라가도 되나? 계속 이어서 산성으로 가보겠습니다. 산성 1km 남았습니다. 1km. 자, 겉대산에서 내려와서 이제 산성으로 가는 길인데, 자, 여기서부터는 익숙한 길입니다. 맨날 운동하러 다녔던 길. 산성에 운동하러 다닐 때 맨날 다니던 길입니다. 자, 여기서부터는 이제 제가 알고 있는 익숙한 길. 여기서 조금만 더 가면 출렁다리 있고, 조금만 더 가면 산성입니다. 그래서 산성 찍고, 산성에서 저쪽 산성에서 어린이 회관 있는 쪽으로, 그쪽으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우암산 있는 쪽으로 해서 내려가서 그 주차장까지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자, 이제 산성 얼마 안 남았는데 산성까지, 마지막 산성까지, 자, 부지런히 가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한 2시간 반? 2시간 반 산 탔습니다. 자, 여기는 상당산성 옛길 출렁다리, 출렁다리입니다. 옛길 출렁다리. 아이고, 옛길 출렁다리. 여기 출렁다리 밑에가 예전에 산성 올라오는 길이었는데 지금은 차가 안 다녀서, 차가 안 다니고 이렇게 사람들이 다닐 수 있게 길을 조성해 놨습니다. 그래서 상당산성 옛길, 여기는 옛길 위에 있는 출렁다리. 자, 저쪽으로. 자, 조금만 더 가면 이제 상당산성입니다. 자, 계속 쭉쭉 가보겠습니다. 자, 이제 상당산성 다 왔습니다. 오늘 운동초등학교에서 출발해서 낙가산 찍고 것대산 찍고, 자, 상당산성까지 이제 다 왔는데 오늘 한 3시간? 지금 현재까지 3시간 정도 산 탄 것 같습니다. 상당산성. 상당산성 3시간 걸렸습니다. 3시간.
근데 더 내려가면 보이는 게 아니라 여기서 보이는 것 같아요.
이제 내려가는 거는 어린이회관 쪽으로, 이쪽으로 해서 쭉 내려가서 어린이회관 쪽으로 내려가겠습니다. 자, 이쪽으로 해서 저쪽 길 따라서 쭉 가서 내려가는 어린이회관 쪽으로 내려가는 길로 1시간 정도 내려가면 될 것 같습니다. 계속 가보겠습니다. 저 밑에 있는 주차장까지 내려가야 됩니다. 목적지는 저기고 이쪽으로 계속 돌아서, 자, 요 앞에 있는 산은 우암산. 아, 중학교 고등학교 때 운동하러 자주 왔습니다. 얼마나 진짜 우암산, 얼마나 많이 와서 뛰었는지, 진짜 생각만 해도. 하여튼 계속 이어서 내려가도록 하겠습니다. 어린이회관 주차장으로. 저쪽에 내려가는 길이 있습니다. 저쪽으로 내려가면 됩니다. 이제 저쪽으로 내려가서 가면 되는데, 저기 내려가는 길도 한 40분 50분 걸릴 것 같습니다. 어린이회관 주차장에 도착을 했습니다. 아, 오늘 운동초등학교에서 출발해서 낙가산 찍고 것대산 찍고 상당산성 찍고 어린이회관까지 한 13km? 13km 정도 등산한 것 같습니다. 13km 정도 등산했고, 한 13km 등산하는데 한 4시간? 4시간 조금 안 걸리게 산 탄 것 같습니다. 오늘 등산은 이걸로 마치고 이제 집에 가야 되는데, 버스를 타고 가든가 아니면 저쪽 금천동 있는 데까지 걸어가서 공유 자전거 타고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등산은 여기까지.
너무 오래 만난 것처럼 이렇게 된 거야. 천천히 가, 천천히.
자전거 타고 집에 가겠습니다. 마지막 자전거 타고 집으로.